이번 세션에서는 태블로 소프트웨어의 명완식 컨설턴트님께서 데이터 분석 플랫폼의 리더 태블로 소프트웨어를 주제로 발표해 주십니다. 명완식 컨설턴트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블로 소프트에서 솔루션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명완식입니다. 저는 이전에 회계법인 컨설팅 업체에서 다양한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를 수행하다가 태블로의 시각적 분석에 매력을 느껴 태블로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태블로를 통해 데이터 속에 숨겨진 기회를 발굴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웨비나에서는 태블로 분석 플랫폼을 집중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블로가 어떠한 제품인지, 어떠한 점에서 태블로가 이렇게 주목을 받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직에서 IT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현업 담당자가 어떻게 쉽게 데이터를 추출하여 분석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웨비나를 통해 태블로의 가치와 태블로 분석 기반의 새로운 업무 방식을 충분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왜 태블로를 사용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직에서 데이터 분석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포브스에 따르면 기업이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는 이유를 6가지나 꼽았는데요. 이 중에 3가지나 되는 부분이 직관에 의존하거나 회사 정보를 정확히 들여다보지 않은 결정에 의해 이루어져 실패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데이터를 정확히 들여다보지 않아서 발생하는 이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 따르면 기업에서 데이터 분석을 하여야 하는 이유를 3가지로 꼽았는데요. 첫 번째로 데이터 분석은 더 정확한 의사결정을 지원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현업 담당자의 직관이나 감이 아닌 정확한 정보를 검토함으로써 더 현실을 바라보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운영의 효율성이 증가합니다. 트렌드를 보거나 예측 기법을 활용하는 조직은 여러 대응 체계를 준비할 수 있으며 운영에서 나오는 문제들이 발현하기 전에 적시에 대응 가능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세 번째로 더 큰 이익을 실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데이터 분석 기법을 활용하는 기업은 평균적으로 8% 이익이 높으며 10% 비용을 더 잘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그럼 기업은 어떠한 방식으로 현재 데이터 분석을 수행하고 있을까요? 제가 태블로를 도입하기 전인 여러 기업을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70%의 고객분들은 엑셀을 통해서 데이터 분석을 사용해 보았다고 답을 많이 하셨고요. 20% 고객분들은 SQL이나 R 혹은 파이썬을 통해 스크립트형 데이터 분석을 경험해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10%는 기타 현재 다른 툴을 활용하고 계십니다.
먼저 엑셀은 사용하기 쉽고 분석도 가능하고요. 리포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빅데이터 분석으로 들어가면 우리 모두 많은 양의 데이터를 엑셀로 처리함에 어려움을 느껴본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데이터 업데이트도 굉장히 어렵고요. 공유 시 엑셀 파일 버전의 관리에 어려움도 있습니다. 즉, 반복 작업을 계속 해야 하는 엑셀 지옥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SQL 혹은 R, 파이썬은 어떤가요? query나 코딩으로 다양한 분석도 가능하고 많은 데이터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업이 스스로 query를 사용하기엔 굉장히 어려우며 분석 결과를 리포트로 만들어 공유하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들어갑니다. 이 경우는 현업보다 도메인 지식이 부족한 IT 인력의 분석을 의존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우에는 일부 인력에게 업무가 과중되는 현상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데이터 분석 방식을 보게 되면 전체 8% 정도만 분석이 가능한 인력을 유지할 수밖에 없고요. 이는 10명 중 1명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또한 경험 측면에서 빅데이터를 탐색해서 끊임없이 인사이트를 발견하는 방식이 아니라 기존의 틀에 맞춰서 엑셀 결과를 공유하고 이 과정을 무한 반복하는 방식을 우리는 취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시대, 데이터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누구나 데이터 분석을 활용할 수 있는 툴이 필요하고요. 데이터를 가지고 자유롭게 분석하고 그 안에서 인사이트를 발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또 공유하고 주기적으로 데이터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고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오면 다시 분석하고 인사이트를 찾을 수 있는 효율적인 분석 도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구사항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다양한 데이터 연결 및 추출의 편리함을 있어야 합니다. 더 이상 IT 담당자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엑셀로 데이터를 공유받는 번거로운 작업은 없어야 합니다. 둘째, 데이터 정리와 준비가 간단해야 하고 데이터 분석을 위한 준비는 일정 주기에 맞춰서 자동화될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 현업 중심의 빅데이터 분석이 가능해야 됩니다. 더 이상 10만 건, 100만 건 정도가 아니라 1000만 건, 억 건까지도 현업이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분석 방법은 누구나 할 수 있고 그리고 쉽고 재밌어야 합니다. 넷째, 데이터 분석 결과 공유에 편리함이 필요합니다. 수많은 분석 결과를 스크린샷이나 이미지 파일로 일일이 캡처하여 공유하는 일은 줄여야 합니다. 리포트 안에서 필터나 변수 변경을 통한 데이터 탐색이 가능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IT 담당자는 데이터 공유 권한과 데이터 추출, 분석 scheduling 등 여러 관리 기능이 가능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양한 데이터 연결의 추출의 편리함, 그리고 데이터 정리와 준비 자동화, 현업 중심의 빅데이터 분석, 리포트 결과의 공유의 편리함, 그리고 다양한 IT를 위한 권한 관리, 그리고 scheduling, 이런 기능들을 모두 갖추어야 합니다. 즉, 저희는 단순한 데이터 분석 툴이 아니라 데이터 시대에는 데이터 문화에 정착된 솔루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태블로는 이 모든 게 가능합니다. 데이터베이스, ERP, CRM, 클라우드, 엑셀, 심지어 이제 PDF에 있는 데이터까지도 데이터를 연결하여 읽을 수 있습니다. 저희 태블로 Prep 제품은 복잡한 스크립트 혹은 query를 사용하지 않고 drag and drop 그리고 클릭 방식으로 데이터 연결, 결합, 정제, 준비를 도와드립니다. 또한 태블로 데스크탑 제품은 query나 코딩과 같은 방식이 아니라 drag and drop 방식으로 시각적 분석이 가능하며 데이터 분석 대시보드를 생성합니다. 마지막으로 태블로 서버 제품은 현업 사용자가 분석한 시각적 분석 결과를 올려두고 공유할 수 있으며 IT 담당자는 데이터 권한 관리, 유저 권한 관리, scheduling, resource 관리 등 다양한 관리를 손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즉, 태블로는 조직 전반으로 데이터를 다루고 데이터를 통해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데이터 문화를 정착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툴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태블로 데스크탑인데요. 기존의 데이터를 불러오고 그래프를 그릴 때 취했던 코딩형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쉽게 차트를 구성하여 줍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준비하는 태블로 Prep 또한 간단하게 drag and drop 방식으로 데이터를 연결하고 정제하고 분석을 위해 준비시킬 수 있습니다. 기존의 IT 인력에 의존하여 구성할 수밖에 없었던 데이터 마트를 이제는 현업 단위에서 데이터 접근 권한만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쉽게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일까요? 태블로는 항상 가트너 평가에서 무려 9년 동안 BI 업계에서 리더 자리를 내어주지 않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태블로의 도입 사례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데이터 분석을 하는 툴이 아니라 데이터 문화를 구축하는 툴이어서일까요? 정말 모든 산업군에서 현재 태블로를 활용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 또한 다양한 산업군에서 현재 활용 중에 있으며 태블로를 통해 데이터 문화를 정착하고 있고 데이터를 통해 지금 이 순간에도 의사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데이터가 가장 가치 있는 자원이라고 이코노미스트의 영국 경제지에서 발표했는데요. 자원을 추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잘 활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서 태블로는 데이터라는 자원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석 도구 중 하나로 여러 국외, 국내 고객분들이 인증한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태블로는 사람이 데이터를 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고객 한 분 한 분을 현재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럼 태블로 플랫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블로는 다양한 환경에 배포가 가능한 솔루션입니다. 서버에 직접 배포하는 on-premise부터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도입이 가능하고요. 윈도우, 맥, 리눅스 환경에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웹, 모바일, embedded 환경에서도 충분히 태블로에 접속하여 데이터 분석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 원본 같은 경우에는 파일 형태 엑셀부터 데이터베이스, 클라우드, 앱에 있는 데이터도 직접 연결하여 분석할 수 있습니다. query 또한 라이브 환경과 in-memory 환경 두 가지 형식을 지원하여 고객의 환경에 맞는 방식으로 데이터에 질문을 하고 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태블로는 데이터 연결부터 데이터 준비, 거버넌스, 컨텐츠 탐색, 분석, 협업에 이르기까지 데이터 문화 정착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보안과 내부 통제, API 확장도 가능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앞서 보신 것과 같이 이러한 모든 구성이 보시는 세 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준비를 담당하는 태블로 Prep, 시각적 분석을 담당하는 태블로 데스크탑, 그리고 분석 결과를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는 플랫폼인 태블로 서버와 온라인 제품이 있습니다. 라이선스 체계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요. 태블로는 라이선스를 유저 단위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세 가지 라이선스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크리에이터 라이선스는 태블로를 어플리케이션에서 다루고 분석할 수 있는 라이선스이며, 직접적으로 데이터에 연결하고 정리하여 원본 자체를 서버에 올릴 수 있는 라이선스입니다. 익스플로러는 태블로 서버에 올려진 데이터를 가지고 어플리케이션 아닌 웹에서 분석하고 탐색할 수 있는 라이선스입니다. 마지막으로 뷰어 라이선스는 태블로 서버에서 분석 결과를 조회할 수 있는 라이선스입니다. 이렇게 태블로는 Creator, Explorer, Viewer 라이선스로 유저의 역할에 맞게 유연하게 조직 내에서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IT 담당자가 아니라 현업 담당자가 어떻게 데이터를 불러오고 분석하고 게시하고 공유할 수 있는지 데모를 보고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태블로를 실행하게 되면 나오는 화면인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더 알아보기를 통해서 태블로에 대한 리소스를 탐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기를 통해 제가 여태까지 분석한 자료를 보실 수 있고요. 왼편에 연결이 있습니다. 태블로 서버를 지금 유지하고 계시다면 태블로 서버에 접속하셔서 데이터를 끌어오셔서 분석하실 수 있고요. 내 데스크탑에 있는 파일도 충분히 연결 가능합니다. 엑셀, 텍스트 파일, PDF 파일도 이렇게 연결 가능하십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서버의 연결이 있는데요. 기존의 마이크로소프트나 오라클 같은 데이터베이스부터 아마존이라든지 애저, 구글 클라우드 같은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충분히 데이터를 접속하셔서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또한 SAP와 같이 ERP 같은 환경에서도 충분히 접속하여 데이터를 가져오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해당의 지금 데이터베이스가 없으시더라도 저희는 JDBC와 ODBC 환경을 지원하기 때문에 충분히 어느 데이터베이스든 접속하여서 데이터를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데모 세션이다 보니까 제 데스크탑에 있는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영업 담당자라고 가정을 하고 데이터 분석을 해볼 텐데요. 해당 데이터는 주문 데이터입니다. 주문이 한 건 한 건 저장이 된 4개년치 데이터인데요. 언제 주문을 하였는지, 그리고 누가 주문을 하고 어디서 주문을 했고 어떤 제품을 주문을 했으며 해당 주문이 매출이 얼마인지 그리고 수익이 얼마인지 저장되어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주문 데이터뿐만 아니라 반품 데이터도 같이 연동해서 분석을 하고 싶은데요. 사실 이러한 요청은 IT 인력에게 의존했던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태블로는 데이터 접근 권한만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반품 데이터를 가지고 drag and drop으로 놓기만 하면 손쉽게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태블로가 두 데이터를 연결을 했는데요. 이렇게 태블로가 스마트하게 공통의 필드인 주문 번호를 통해서 연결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데이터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 한번 분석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를 클릭하면 왼편에는 제가 불러온 반품 데이터와 주문 데이터가 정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편에는 제가 앞으로 할 분석이 정리가 되는데요. 저는 가장 먼저 매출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을 클릭하고 그냥 drag and drop으로 놓게 되면 전체 매출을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35억의 매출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제품 대분류 기준으로 한번 볼 텐데요. 제품 대분류를 이렇게 놓게 되면 대분류 기준으로 매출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사무기기가 13억 정도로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분류 기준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분류를 클릭하고 이렇게 겹치는 것만으로도 태블로는 계층을 만들어줄 수 있는데요. 저는 3개의 계층을 만들겠습니다. 계층을 만들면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나오게 되는데 플러스를 클릭하면 중분류 기준으로 이렇게 매출이 집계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구의 책장 제품이 현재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까 대분류로 봤을 때는 사무기기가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지만 이렇게 계층 분석을 통해서 또 다른 인사이트인 가구의 책장 제품이 매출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업사원으로서 매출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익을 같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번에는 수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을 드래그해서 색상에 놓게 되면 태블로가 스마트하게 색상에 따라 수익을 배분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주황색으로 마이너스 수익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탁자 제품인데요. 탁자 제품이 현재 마이너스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탁자 제품에 대해서는 좀 더 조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탁자만 제가 유지를 한 상태에서 한 번 더 드릴 다운을 하게 되면 단번에 시각적으로 베릭스 트레이닝 테이블이라는 제품이 현재 마이너스 수익을 가장 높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을 클릭하고 데이터를 보게 되면 해당 판매에 마이너스 400만 원의 수익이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무려 할인율이 81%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영업 매니저라면 해당 판매자인 김성식 관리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해당 제품에 문제가 있었는지 혹은 판매 과정에 문제가 있었는지 한번 물어볼 것 같습니다. 네, 제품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시트의 이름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분석은 태블로의 가장 강력한 기능 중 하나인 맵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블로는 이렇게 시도나 시군구가 텍스트 형태로 되어 있어도 충분히 맵에 매핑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국가를 지리적 역할에 국가로 변경을 해주고요. 시군구도 매핑을 해주고 시도도 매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계층을 아까 만든 것처럼 만들어주고요. 국가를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지도 안에 대한민국이 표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시도로 확장이 가능하고요. 다시 한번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시군구 단위로 확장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수익을 제가 색상에다가 올려놓게 되면 단번에 안산시가 현재 마이너스 수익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영업 매니저라면 안산시에 대한 투자는 조금 꺼릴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데이터를 탐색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태블로의 데이터 설명 기능을 통해 데이터를 탐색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설명은 태블로에 내장된 머신러닝 기능으로 한 번 더 데이터를 탐색할 수 있게 하는데요. 극한의 값을 살펴보게 되면 안산시에 마이너스 400만 원의 수익이 발생한 주문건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는 김성식 관리자가 아까 보았던 데이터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안산시의 마이너스 수익은 이렇게 김성식 관리자의 데이터 때문에 나쁘게 나온 거였습니다. 그래서 태블로는 단순히 데이터를 보는 게 아니라 데이터 설명을 통해 한 번 더 데이터에 대해서 탐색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시트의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영업사원으로서 어떤 고객군에게 집중을 해야 되는지 탐색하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고객군 분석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세그먼트를 올려놓고요. 그리고 주문 일자를 올려놓고 매출을 놓게 되면 이렇게 단번에 몇 번의 클릭으로 라인 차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일자 기준으로 라인 차트를 볼 텐데 이렇게 보니 트렌드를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클릭 한 번만으로 일 단위에서 주 단위로 갈 수 있고요. 월 단위, 분기 단위, 연 단위로 이렇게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는 편의상 월 단위로 맞춰놓고 분석 탭에 들어가서 추세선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 소비자 세그먼트가 현재 가장 높은 매출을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 고객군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그먼트를 색상에 놓게 되면 비교도 할 수 있는데요. 소비자 고객군이 가장 높은 매출과 좋은 트렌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영업 매니저로서 좀 더 소비자 고객군에게 집중해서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워크시트도 제가 이름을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VIP 고객을 한번 탐색해 볼 건데요. 영업사원으로서 어떤 고객이 우리 회사 VIP인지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출과 수익을 올려놓고요. 고객 정보를 워크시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원차트로 바꿔주고요. 가식성을 위해 불투명도와 크기를 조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4개년치 주문 데이터의 저희 회사 최고 VIP는 지금 보시는 장민준 고객님이십니다. 해당 고객의 주문을 살펴보면 해당 고객은 2017년부터 2019년까지 꾸준히 저희 제품을 구매하신 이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업사원으로서 해당 고객에게 전화를 걸어서 어떤 점 때문에 저희 제품을 계속 구매하였는지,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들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볼 것 같습니다. 그럼 2020년 최고 VIP는 어떤 고객일까요? 태블로의 필터 기능을 활용하면 2020년만 이렇게 거를 수 있습니다. 수익 기준으로 최고의 VIP는 양군수 고객님이고요. 매출 기준의 최고 VIP는 윤보겸 고객님입니다. 이렇게 데이터 분석을 마치고 해당 워크시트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총 현재 4개의 다른 워크시트를 만들었는데요. 이 모든 결과를 한 대시보드에 놓고 연동 분석을 하면 어떤 인사이트가 발견될까요? 워크시트를 대시보드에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품 매출 수익을 들어가서 중분류 기준으로 바꿔주고요. 태블로의 가장 강력한 기능 중 하나인 필터로 사용이라는 기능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매출 수익 분석을 필터로 사용하게 되면 해당 워크시트 기준으로 연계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가장 문제가 되었던 탁자를 클릭하면 탁자 기준으로 다른 워크시트가 변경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복사기를 클릭하면 복사기 기준으로도 이렇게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른쪽에 있는 지역 수익 분석에 안산시를 클릭하면 안산시 기준으로도 이렇게 데이터를 변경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태블로는 이렇게 워크시트 기준으로 각각의 데이터를 연동해서 대시보드 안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대시보드를 오늘 회의 자료로 활용하고 싶은데요. 통합 문서 게시를 통해 해당 대시보드를 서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23일 회의 보고 자료라고 지정을 하고 저는 해당 대시보드만 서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대시보드가 게시가 되고 있는데요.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시보드가 게시가 되었습니다. 대시보드를 들어오게 되면 저렇게 URL이 배정이 되는데요. 해당 URL을 동료들에게 공유하면 대시보드로 들어와서 같은 자료를 보고 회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까 저희가 지정했던 필터로 사용 기능이 현재 잘 작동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맵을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맵 기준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변경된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태블로는 이렇게 공유와 대시보드를 보는 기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매출을 클릭한 상태에서 알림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만약에 새로운 데이터가 계속 들어오는 가정하에 해당 선을 넘으면 메일로 알려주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일 아침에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오고 지정된 시간에 메일을 받고 싶으면 구독 기능을 활용하여 매일 아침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태블로는 재밌는 기능 중에 하나인 댓글 기능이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특정 사원을 지칭을 해서 안산시 수익 확인 바람이라고 포스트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태블로가 메일을 보내서 이렇게 링크와 함께 대시보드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시는 View in Tableau를 클릭하시게 되시면 해당 대시보드로 이렇게 들어와서 해당 담당자는 대시보드 기준으로 추가적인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작업들을 영업사원 혼자 하면 얼마나 걸릴까요? 데이터를 준비하는데 한 3, 4일 걸릴 것 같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분석하는데 또 3, 4일, 그리고 보고자료를 또 정리하는데 3, 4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한 2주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태블로를 활용하시면 이렇게 2주나 걸리는 작업을 단 하루 만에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리고 대시보드를 만들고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는 데이터 문화를 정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간단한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공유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태블로에 대한 스킬이 쌓이신다면 보시는 것 같이 디지털 마케팅 대시보드 만드실 수 있고요. 콜센터라든지 감사부 혹은 공공, 그리고 좀 더 창의력을 발휘해서 이런 멋진 대시보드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태블로 소프트웨어의 명완식 컨설턴트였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